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전체적인 거 다 얘기하기보다는요, 그 전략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촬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다 하면. 그래서 일단 현재 상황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만 간단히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그런 형태를 하고, 나중에 이제 추가적으로 어떻게 액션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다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오늘 S&P 500 지수 많이 빠졌습니다. 5% 넘게 빠졌고요. 그 선물 움직임 보면 선물은 그 종가, 현물 종가 이후에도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지금 두 개가. 그래서 주식시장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고요. 유럽 쪽도 마찬가지로 많이 깨졌습니다. 관세가 글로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아시아장이 그나마 좀 난 것 같아요. 아시아장 깨지는 게 그나마. 우리나라도 선방을 좀 많이 하고 있고, 대만 같은 경우에는 아예 플러스로 끝났거든요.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네요. 여하튼 일단은 미국장이 최악이냐? 최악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게 최악으로 가잖아요. 그럼 이게 52주 바닥으로 다 붙습니다. 지금 이게 52주 이쪽 붙으면 게 이게 바닥이라는 얘기거든요. 구글은 52주 바닥 최저점까지 내려온 거죠. 최악의 상황에 가면 이게 다 바닥으로 왼쪽으로 붙어요. 근데 아직까지 그렇지 않은, 뭐 예를 들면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쪽으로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 경기 방어주 쪽으로 주식들이 이제 민감지에서 이동하고 있다, 이런 쪽으로 우리가 보면 되겠죠. 하지만 이 최악으로 가면 얘가 다 아래쪽으로 붙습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상태보다는 한 번 더 내리꽂는 상황이 되면 그게 최악의 상황일 거고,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봐야 될 부분이고, 지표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정책, 그 관세와 관련된 어떤 그 충돌 이런 것들에 따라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확정 지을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S&P 500 지수 같은 경우엔 17% 빠졌습니다. 우리 직전 고점에서 보면 17% 오늘 종가 기준으로. 나스닥이 22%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빠졌으면 일단은 1차적으로 매수를 해줄 만한 매력 포인트에는 들어온 거죠. 제가 이 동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렸는지 아니면 교육생들한테 얘기하면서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반등 튀는 요날 주식을 일부 조금 살짝 매수를 했었거든요. 그거 매수한 이유는 이렇게 들려 올라가면 현금화하고 다시 기다리려고 매수했는데 얘가 좀 올라가다 말고 밑으로 밀렸습니다. 바로. 그래서 여기서 1차 매도했고요. 절반을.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 반등한 요날 그러니까 트럼프 관세 발표하기 전날입니다. 아니, 당일입니다. 당일 장중에 전부 매도 쳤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매수를 했는데 그 가격차가 제 매도 가격차하고 오늘 매수 가격차가 10%가 넘습니다. 지금. 이것도 매수한 게 중장기적으로 들고 있을지 어떨지는 뭐 상황을 모니터링 해야 될 부분이고, 반등하면 포지션을 아마 다 청산하면서 이익을 회수하고 기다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여하튼 그래서 지금 일정 부분 많이 그 살만한 일정 포인트는 좀 살 만큼 들어와 있다. 그리고 빅스 지수를 보면 VIX 지수를 보면 이게 자, 예, VIX 지수를 보면 지금 이 정도까지 튀었잖아요. 이 정도까지 튀었으면 지금 최근에 튄 것 중에 강도가 가장 센 강도거든요. 이 정도면. 이게 이 코로나 팬데믹 터지면서 튀었던 강도보다는 살짝 낮아요. 한 절반 정도 올라왔지만 이건 지금 recession이 아주 강력하게 일어날 거라고 해서 튄 거고, 이것도 사실 이거만큼 일어날 수 있는 강력한 요인을 가지고 있는 건 맞는 거죠. 근데 이건 셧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정확히 똑같은 건 아니지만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이 강도가 이 정도까지 튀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강도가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향후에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되느냐. 다음 주 4월 9일 날인가요? 관세가 발효되고 뭐 이런 얘기 그 전에 이제 물밑 협상이 있겠죠. 근데 그게 이제 쉽사리 협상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다만 강도가 너무 셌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를 친다면, 저가 매수를 친다면 지금 정도 한번 매수할 만한 타이밍이긴 한데 이게 최적의 타이밍이냐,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조심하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 의견이고, 여하튼 근데 이제 문제는 흐름인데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 요거 말고 어디 갔나, 아 이거네요. 이거 Trading Economics에 나온 건데 전체적으로 이제 원자재와 관련된 거거든요. 다 내리꽂고 있죠. 지금 주간 단위로 내리꽂은 게 상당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이쪽은 이제 금값이나 이런 것들이 쭉 내리꽂고 있고, 금속 쪽이죠. 메탈 쪽에. 이게 농산물 쪽인데 농산물 쪽도 만만치 않습니다. 내리꽂는 게. 특별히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건 세부적 분석은 하지는 않을 건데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일단 제가 그 얘기는 드렸었죠. 10년 국채 수익률이거든요. 이 연두색이 요게. 이 10년 국채 수익률이 인플레이션 압력 때문에 작년 하반기에 이렇게 쭉쭉쭉 막 밀려 올라왔어요. 내려왔다가 쭉 밀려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이게 밀려 올라오던 게 주가가 폭락하면 10년 국채 수익률 밑으로 밀려 내려올 거다. 그런 패턴 형태로 움직이고 있고 오늘 4% 3.8 얼마까지 찍었었습니다. 장중. 그러다가 지금 4% 살짝 윗단으로 올라왔죠. 4.0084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얘는 추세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아랫방향으로 밀려내려갈 것 같은데 이 밀려내려가는 강도가 무한히 밀려내려갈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정말 좋은 포인트는 이 정도 내려가는 걸 것 같아요. 한 4.6포인트 정도까지 내려가는 거. 이 정도 내려가면 4.6 초반까지 내려갔죠. 4.6 정도까지 내려가면 그때는 일단 10년 국채는 일단 청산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일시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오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유가고요. 요게 구리입니다. 그런데 최근 특이했던 건 이상하다. 경기 수축에 대한 부분이나 불안정성 때문에 유가는 내려가고 있는데 구리 가격은 올라가네. 여기서는 이제 안 보이는데 구리의 그 LME 쪽 재고도 점점점 감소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이제 트럼프 관련돼서 급락, 완전히 붕괴되면서 추세적으로 붕괴되고 있습니다. 둘 다. 경기 수축을 아주 강력하게 그 모든 원자재 시장이나 채권 시장이나 주식 시장이나 이런 쪽에서 전부 다 경기 수축에 대해서 전부 다 발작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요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금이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좋다고 얘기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금도 지금 이제 조금 순환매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 상태입니다. 이거는 장기적 데이터를 보면 이렇게 움직이죠. 요게 실버입니다. 이거 파란색 계열이, 그 다음에 노란색 계열, 요게 고동색, 예, 요게 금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실버가 금하고 같이 움직이다가 실버가 약해지죠. 그러면 골드가 올라가질 못해요. 이런 패턴이 여기서도 일어납니다. 여기서도 일어나죠. 같이 미친 듯이 튀었다가 실버가 쭉 내려오니까 골드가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죠. 지금 최근에 어떻게 됐냐면 잘 보시면, 예. 금값은 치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실버가 밑으로 쭉 흘러내리더니 이거 살짝 내려오는 걸 무시하고 아래로 세차게 내리꽂죠. 금이 따라왔거든요. 그래서 금값이 3,000달러를 넘어서서 상당히 많이 올라가서 뭐 3,500, 뭐 4,000 막 이렇게 부르는 전문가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엔 거기에 가능성이 제로냐 그렇게 볼 수는 없지만 최근 트렌드를 보면 약간 불안하다. 금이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얘기는 제가 이 부분은 말씀드린 적이 있던가요? 아니면 제가 다른 강의를 PB들 강의할 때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금값이 밑으로 내리꽂을 수 있는 가능성 두 가지인데, 첫 번째, 그 인플레이션 압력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소멸되고 10년 국채 수익이 아래로 내리꽂으면 안전자산 선호도인 10년 국채로 자금이 몰릴 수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주가가 큰 폭으로 폭락하면 금을 들고 있는 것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주식을 매입하는 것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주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 이 두 가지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금이 그런 패턴으로 움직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건 지금 자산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움직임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려볼까요? 제가 차트가 잠시만요. 이 얘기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비트코인이 주가하고 동질성을 가지는데 주가가 폭락할 때 비트코인은 밀고 올라가지 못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최근 트렌드를 보면 주가가 정점을 치고 헤매고 있을 때, 그죠? 비트코인이 밀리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주가가 폭락했는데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거기에 반응은 덜하고 있어요. 덜하고 있긴 한데 얘가 버티면서 밀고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가격이 상당히 싸지면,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이 그 투자 성향이 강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주식이나 모든 자산이 폭락해서 위험 회피 현상이 강해지면 비트코인도 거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폭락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단 트럼프 지금 이제 향후의 관전 포인트는 중국하고 유럽이 어떻게 미국에 대응하느냐가 핵심일 겁니다. 세계 가장 큰 무역교역 세 개가 유로존, 그다음에 그러니까 유럽연합, 그다음에 이제 중국, 그다음에 미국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지잖아요. 가장 큰 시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큰 시장을 가지고 있는 그쪽에서 미국한테 상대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결과적으로 무역 전쟁이 어느 강도로 세질 거냐라고 하는 걸 결정할 거기 때문에 중국이 일단 먼저 여기 보시면 물론 유럽에서 반응이 먼저 나왔고요. 그다음에 중국이 이제 관세에 대해서 34%를 모두 다 때린다 그랬거든요. 미국이 9일부터 발효된다고 얘기를 하지 않았던가요? 중국은 하루 뒤에 10일부터 발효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모든 미국산 수입품의 34%를 추가로 때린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너 때려? 나도 때려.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현재. 그래서 이게 중국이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전 세계에서 중국만 때렸다면 중국이 유화적인 액션을 취했을 것 같은데 트럼프가 전 세계에 우방이고 뭐고 다 때리니까 아, 이거 봐라. 이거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면서 모든 곳에 다 관세를 때리는 형태로 지금 바뀌었거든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부분 관세만 때렸어요. 그것도 크게 미국에 뭐 충격이나 이런 것들을 주지 않는, 그러니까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했는데 지금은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는 게 아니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형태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한테는 악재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럽연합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EU 수장 같은 경우에는 관세 준비가 돼 있고 보복을 시사했는데 영국은 10% 기본 관세가 맞았죠. 그런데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영국은 기본 관세 맞고 협상을 하겠다고 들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미 투자 일단 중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단 이후에 협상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보복 관세나 이런 쪽에 대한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직은. 그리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도 협상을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협상 쪽에 무게를 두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오히려 그 관세에 대한 보조금 지급하는 형태, 뭐 이런 형태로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유럽은 상대적으로 중국보다는 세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협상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강도가 달라질 수 있겠죠. 독일도 일단은 강력한 그 대응보다는 협상 쪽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것도 향후에 협상 진행의 대응에 따라 달라지니까 그건 봐야 될 것 같고, 캐나다는 25% 맞불 관세를 때렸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파월이 오늘 한마디 하셨는데 여기 보시면 관세가 예상보다 크다 그랬고 그 다음에 경제적 여파도 비례해서 작동할 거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안 좋아질 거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일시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이 몇 분기 갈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 트럼프는 계속 금리를 내리라고 하는데 통화정책은 사실상 관망기조를 시사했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건 없고 다 악재죠. 그래서 주식이 최악의 상황에 가 있는 거냐? 아닌 것 같다. 그런데 다만 기술적으로 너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일시적 반등이 있을 거 아니냐라고 하는 관점에서 중간에 약간 정도 포지션을 약간 늘리는 작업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만 생각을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좀 많이 빠졌다고 얘기한 게 기술적 반등에 대한 것에 대한 많이 빠짐이지 지금 현재 흘러가는 전체적인 뉴스 기조에 대해서 많이 빠진 거냐? 그렇진 않은 거예요. 실제로 많이 빠졌다고 보려면 이게 52주 쪽에 쫙 주식들이 다 붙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요거 얘기를 해야 되겠죠. 서울경제 송주희 기자께서 올리신 거고요. 요게 연합뉴스의 송진호 기자께서 올리셨고, 요게 이제 KBS 뉴스의 윤진 기자께서 올리셨습니다. 요게 서울경제 김흥록 기자께서 올리셨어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세계일보의 김계환 기자께서 올리셨는데, 중요한 건 월간은 침체율이 60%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초반에 뭐 10%대 뭐 이렇게 있다가 지금 갑자기 60% 튀었거든요. 근데 트럼프의 말이 더 웃긴 거죠. 이게 더 중요합니다. 환자가 더 강해질 거다. 그러니까 내리꽂는 걸 보겠다 이런 뜻인 걸로 보이고요. 트럼프가 내년도 11월 달에 중간선거가 있는데 국회의원 선거. 일단은 두들겨 맞아도 올해 두들겨 맞아야 되겠죠. 올해 세차게 두들겨 맞고 그다음에 내년에 회복되는 기조가 가야 중간선거에서 표를 좀 잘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것도 희망 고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바이든이 정권을 잃은 게 그 정부 재정 지출을 너무 많이 풀어서 IRA나 칩스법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이전에 코로나 팬데믹 때도 많은 돈을 풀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누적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에 작동을 해서 그게 이제 서민들 경제에 힘들게 만들었는데, 거기에 플러스로 한 번 더 얹혀서 관세 쪽에 이제 인플레이션 압력을 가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과연 내년도에 올해 압력 가해진 게 내년 하반기에 과연 풀릴까? 이런 생각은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다만 트럼프 입장에서는 일단 칼을 뽑았기 때문에 관세에서 무엇인가를 챙겨서 그걸 가지고 소득세를 낮춰주거나 이런 형태의 무엇인가 선심성 정책을 해야 되는데, 그 정책으로 과연 흘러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도 상당히 이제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관세로 인해서 관세를 좀 더 거둘 수도 있겠죠. 물론 무역 그 흐름이 줄면 그렇게 원하는 만큼 걷지도 못할 거예요, 사실.
그런데 그 물가의 압력이 소비를 위축시키게 되면 결과적으로 소득세에서 자금이 들어오는 게 없잖아요. 그럼 소득세를 낮추는 것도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이어질 거거든요. 무모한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거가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일단. 그리고 이게 그 대량 해고를 하는 거거든요. 2월 달에 나온 거 보면 3월 달에 대량 해고 숫자가 이게 코로나 팬데믹 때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 초기 그 4월 달이면 우리가 락다운 막 시키고 난리 칠 때거든요. 그때만큼이나 많이 지금 증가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3월 초, 이게 3월 6일 날, 이게 4월 3일 요번에 나온 거거든요. 계속 올라오고 있죠, 이게 지금. 그리고 인플레이션 압력이 세게 작동하면 사실 기업 입장에서는 비용 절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리지 않을까요? 일단 투자를 유보할 것 같고, 비용 절감을 위해서는 판매가 줄게 되면 그만큼 이익이 주니까 비용 절감을 위해서는 해고에 대한 부분도 매력적으로 그 경영자 입장에서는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지금까지는 해고 지표가 그렇게 괜찮게 나오고 있지만 향후에 해고 지표가 그렇게 좋지 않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한국 방송 기자 클럽의 BJC 저널에 이 김대호 세한대 특임 교수께서 올리신 건데, 요거는 이제 2월 6일자입니다. 여기에서 관세에 대한 얘기들이 쭉 나오는데, 이분이 영광스러운 스무트 홀리라고 하시는 스무트 홀리 관세법을 대공황 끝날 즈음 돼서 난리를 치면서 대공황을 길게 끌게 만들었던 그런 분들입니다. 이 스무트 홀리법이 1930년 6월 17일 날 오픈됐는데요. 요때 제가 주가 차트, 요거는 어디에 나오면 위키백과 여기에 보시면 이게 일봉 차트거든요. 얘가 일봉 차트인데 이 1929년도 그 9월에 딱 정점을 치고요. 한번 주가 붕괴되다가 반등하고 있었는데 여기 스무트 홀리법이 발효되는 그 시기 아래로 폭락합니다. 그 전부터 이제 조짐이 있었겠죠. 좀 흘러내려가다가 아래로 직격탄으로 폭락합니다. 중간쯤 넘어서 이 스무트 홀리법 관세법 하면서 그리고 나서 반등을 치긴 쳤는데 전고점을 못 가고 추세로 계속 쭉 밀려 내려갔죠. 장기간 주식시장이 한참 헤맸거든요. 지금 우리가 차트를 보면 이게 지금 나스닥 볼까요? 잘 안 보이니까. 예, 나스닥 보면 하래 내리를 꽂았죠. 이 협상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결과적으로는 이 부분이 반등해서 들렸다가 저는 다시 한번 쭉 밀리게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내려왔다가 이게 지금 꽂는 게 여기서 끝난 건지 한 번 더 다음 주에 밑으로 내려가서 끝날지는 저도 일단 모르겠습니다. 상황은.
네, 뉴스 보도 나오는 게 일단 뭐 오늘 그 제롬 파월 연준의장이 금리 인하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이슈를 발표를 안 했고, 그다음에 이제 악재 중국이 이제 반대적으로 강력한 보복을 얘기했고 했기 때문에 월요일 초반 다음 주에도 주식시장이 흔들리는 정도는 아랫방향 가능성이 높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내려온 강도가 너무 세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반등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주봉을 보면 예, 이거 한번 내리꽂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3주 정도 여기 보시면 4주 내리꽂았죠. 2주 내리꽂았잖아요. 여기 3주 내려왔죠. 3주 내려왔죠. 2022년도 보면 예, 여기 초반에 있다가 반등했다가 여기 살짝 움직이는 하나, 둘, 3주 3개 꽂았습니다. 지금 3주를. 여기 보면 더 꽂았죠. 반등했다가. 여기서 추세적으로 지금 내려왔다 반등인데 지금 추가적으로 꽂고 있거든요. 내리. 다음 주에도 음봉 형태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긴 합니다. 다만. 그래서 지금 바닥이 어디냐 알 수가 없다 지금. <laughs> 다만 이걸 부분적으로 접근한다는 관점에서 놓고 오면 1차적으로 매수를 할 타이밍은 됐다. 상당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로그 차트로 보죠. 상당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1차 매수를 할 가능성은 일단 열렸고, 들렸다가 다시 내려오면 다시 2차 매수를 또 해야 될 거고, 큰 흐름으로 보면 두 번 내리꽂고 마지막에 바닥을 형성하고 올라간 거거든요. 이게 큰 흐름으로 보면 한 번 지금 내리꽂았고요. 반등했다가 한 번 내리꽂고 반등했다가 두 번째 내리꽂는 이런 형태의 가능성을 만들 수 있는데, 요게 이제 관세협정이 어떻게 되느냐, 그다음에 향후에 경제지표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그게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상황은 좀 모니터링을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하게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이거 그 실질 소매 판매하고요. 그다음에 실질 PC, real PCE 데이터 중에 제가 특이하다고 얘기 드렸던 게 뭐냐면 요겁니다. 서비스가 내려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연두색이 요게. 이상하네. 굿스는 올라가고 있는데, 그죠? 추세적으로 서비스는 내려오네. 이게 왜 특이한 거냐면 이거 보시면 이거는 이제 여기는 리얼이고요. 리얼이고 리얼이 데이터가 짧아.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명목입니다. 이 명목에 그냥 PCE만 한 건데 굿스하고 서비스를 보는 거거든요. 이 굿스하고 서비스를 왜 잘라서 보냐면 일반적으로 서비스는 예, 이렇게 보시면 위로 튀어 올라가죠. 그죠? 얘 상대적으로 덜 내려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때 어떻게 되냐면 굿스는 아래로 빠집니다. 추세적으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서비스가 마지막까지 버텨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거든요. 서비스가 마지막까지 버티고 굿스가 먼저 빠집니다. 먼저 빠지고 서비스가 나중에 이제 따라와서 추세적으로 움직이는 패턴인데, 최근 보면 오, 이상하네. 서비스가 빠지고 굿스가 이게 추세적으로 올라가?
오늘 뉴스 보다 보니까 사재기 얘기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미국의 소비가 충격을 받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미 서비스 쪽에. 그런데 굿스가 이렇게 추세적으로 잘 안 밀리고 이렇게 PCE가 올라가는 반등하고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는 지금 사재기를 때리고 있어서 관세하는 것에 대해서 선사재기를 함으로써 굿스 쪽이 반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년 동기 대비. 그런데 문제는 서비스가 이렇게 추세적으로 충격을 받고 있으면 이게 서비스 업종이 결과적으로 안 좋아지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 좀 빠른 속도로 이미 관세 협상이, 관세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기도 전에 약간씩 안 좋은 패턴으로 움직이는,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기 때문에 꼭 안 좋은 패턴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도가 약해지고 있었다는 이런 패턴으로 놓고 보면 지표가 앞으로는 좀 강렬하게 밑으로 밀려내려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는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 말고 일반적인 걸로 보면 제가 촬영 중에 잠깐 동영상을 멈췄는데, 왜냐하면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로 보니까 여러분 느낌이 없으셔서 느낌이 있으라고 그냥 그 수치로 보고 보는 걸 바꿨거든요. 보면 서비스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말고 여기서 올 1월부터 아래로 쭉 꺾였잖아요. 이게. 그리고 올라오는 강도가 이미 올해 들어서 올해 1월 달에 강도가 꺾였습니다. 그리고 내려온 거거든요. 그리고 제품이 쭉 올라오다가 쭉 빠졌는데 쭉 튀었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죠? 쭉 구매하는 게 줄었다가 다시 튀었죠. 이 관세 때문에 지금 밀고 올라가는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이 뒤에 트렌드가 아랫방향으로 이렇게 내리 꽂을 것 같은, 제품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지금도 사재기 뉴스 보도가 나오는 거 보면 3월 달까지는 제품 같은 경우는 올라가고 이 서비스는 떨어지고 이렇게 작동하고, 그 다음에 4월 나오는 4월 지표부터 4월, 5월 이런 지표들은 둘 다 아래로 내리꽂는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안 좋은 거죠. 자, 그러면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일단은 주식시장이 올해 전반기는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움직임의 방향은 이게 내리꽂았다가 이렇게 내리꽂았다가 반등했다가 이렇게 내리꽂는, 이전에 봤던 것처럼 1차로 세차게 내리꽂았다가 1부 리그 반등 2부 리그 한 다음에 조정의 바닥을 형성하고 올라갈지, 여기서 반등한 다음에 관세 협상이나 이런 것들이 좀 괜찮아지고 불안정한 상황에서 옆으로 이렇게 흘러갈지, 아니면 관세가 빨리 협상돼서 세차게 여기서 뭐 한 번 더 빠지든 살짝 내리 올라갈지, 이거에 대해서 판단하는 건 지금으로서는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고요. 이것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고 얘기를 드려야 될 부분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지금까지의 시나리오는 이런 형태의 시나리오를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트럼프가 관세 협정을 세차게 밀어붙일 것 같고요. 자기가 무엇인가를 얻을 때까지. 그런데 중국 쪽은 일정 부분 강력하게 대응을 하면서 액션을 취할 것 같고, 그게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일단 1차적으로 지금 충격은 사재기를 때렸기 때문에, 그리고 소비 심리가 급격히 악화됐기 때문에 소비자나 기업 입장에서는 일단 올스톱? 스톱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심리적 위축으로 인해서 투자와 소비가 싹 줄어들 것 같거든요. 그게 이제 경제 충격파를 주고 거기에 고용까지 충격파를 주면서 동시에 그 두 지표, 고용 지표하고 소비 지표가 다 밀려 내려가고 글로벌 투자 지표까지 쭉, 그다음에 무역 동향 지표가 꺼지면, 그러면 얘가 여기서 쭉 반등했다가 쭉 한 번 더 밀리는 액션을 여기 취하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두 가지죠. 협상과 관련된 흐름, 그 다음에 실제로 경제 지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최악의 상황까지 한 번 더, 그러니까 한 번 반등이 한 번 더 밀리는 것까지 갈 거냐, 그렇지 않고 개걸음이나 빠른 속도의 반등으로 갈 거냐, 이거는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계속 모니터링을 해야 될 상황인 것 같고요. 세부적인 부분에 대한 액션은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동영상을 촬영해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한다고 그런 게 26분이 넘었네요.